맛있겠다. 그치?
기대 기대.
나 양고기 완전 좋아.
나도.
나 오늘 완전 많이 먹을 거야.
이게 소고기보다 더 맛있어.
맛있게 구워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맛있겠다. 고기가 완전 맛있겠다.
자, 이건 등심이시고요. 네.
어머, 어머, 어머,
화장이 잘생기셨어요.
아, 아유, 고맙습니다.
등심 봐.
완전 내 스타일이다.
아유, 그런 말 종종 듣습니다.
아, 진짜요?
네.
그렇구나. 사람들 보는 눈은
네, 아유, 손님들이 너무 미인이셔가지고, 네. 오늘도 저희 가게 분위기가 좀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아, 종종 들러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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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고기는 평소에 좀 자주 즐기세요?
한 번씩 먹어요.
완전 좋아요.
그러시구나. 제가 먼저 좀 드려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네. 아, 예쁘신 분부터 제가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양파. 네.
야채.
야채도, 예, 한번 드셔보세요. 구운 양파라서 숯불에 구운 양파 맛이 좀 다르실 거예요.
음,
너무 맛있어요.
네. 아, 괜찮으세요?
음, 너무 맛있어요.
아, 고맙습니다. 자, 등심이고요.
음,
자, 이것도 제일 맛있게 익은 것도 챙겨드릴게요.
맛있다. 응.
음,
자, 이거 대파.
아우, 매워. 아우,
자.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요?
자, 자, 자.
음, 완전 맛있죠?
자, 양파가 얼마나 단지 드셔보세요. 또 요즘 또 이게 대파가 구우면 엄청 맛있어요.
음.
아, 괜찮으세요? 네, 많이 드세요. 아우, 두 분 너무 미인이시다.
나나, 돼지고기 먹으러 가자.
어머, 어디가,
안 돼, 안 돼.
완전 맛있는데.
응, 내 거야 주는 거야. 나중에 갈비 줄게.
뭐야. 양파만 줘. 매워 죽겠어.
응? 고기 주는데? 고기만 주는데?
고기 다 드셨네. 아유, 아유, 우리 예쁘신 고객님들. 아유, 천천히 많이 드세요. 네. 제가 이걸 안 드렸구나.
고기가 안 와서, 네, 좀 화나셨거든요.
아, 그래요? 아니, 그래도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분들한테 좀 드리고 싶어서 죄송합니다. 자, 좀 푸세요. 자, 여기 브로콜리 드릴게요.
어머.
어머, 네, 진짜 신경 썼다, 브로콜리.
야, 풀떼기만.
아니, 채식주의자 같아서. 네.
저 고기 완전 좋아하거든요, 사장님.
아, 그러세요?
네, 고기 좀 주세요.
아, 고기를 또 그렇게 드시고도 또 그렇게 몸매 관리가 또 되시는구나.
아, 그럼요. 아, 야, 하이라이트다. 갈비, 고기는 알지? 뼈대 있는 부위가 제일 맛있는 거.
어우, 그럼요. 뼈대 붙어 있는 게 제일 맛있죠.
너무 훌륭하다. 비주얼 아주 훌륭하다.
맞아요, 맞아요. 아, 드실 줄 아신다.
저 고기 완전 좋아하거든요. 고기 매니아 아시죠?
아, 그러시구나.
네. 그래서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왔는데
몰랐네. 네, 아우, 제가.
드디어 갈비 먹는다. 하나.
아, 너무 맛있게 익었네요. 제가 드려볼게요.
네.
네. 우리 또, 예쁘신 분부터.
드디어 갈비 먹는다.
갈비!
네.
그놈이 예쁘잖아.
하나, 자.
갈비 주세요, 사장님.
네, 갈비 드릴게요.
네.
네, 그렇게 원하시던, 자, 갈비. 자.
사장님, 이거 뼈밖에 없는데?
아니, 아, 또 좋아하신다고 아까.
아니, 그래도 뭐 고기가 뭐 한 점을 이렇게 뜯어보고 뭔가가 있어야.
아, 뭐, 거기 좀 붙어 있는데?
네.
왜 저러셔?